마음을 찾는다 했던가? 어디 마음이 있다고 그리 헤매었을까 싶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마음을 찾겠다고 먼 길을 따라 여기까지 왔다. 어쩌면 우리는 마음을 찾아가는 긴 여정의 간이역에 잠시 정차하여 다듬지 못했던 울퉁불퉁한 마음을 추스르고 있는 것은 아닐까. 때로는 하나의 인연이 다가와 마음이 일렁이기도 하고 낯선과 두려움으로부터 스스로를 지켜내기 위해 마음이 닫히기도 한다. 마음을 찾으며 지나온 시간과 스쳐 지나간 인연의 흔적들이 겹겹이 쌓인다. 마치 나무의 나이테처럼 우리도 나무처럼 더 크고 바르게 자라기 위해 마음의 가지치기가 필요하다. 자신도 모르게 마음대로 꼭꼭 숨어버린 또 다른 자아가 감당하기 힘든 상태로 변해버리기 전에. 안녕하세요. 탐나는 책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책은 내 마음의 크기, 지은이 원영, 출판사는 수어서재입니다. 혹시 법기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사전적 의미로는 불도를 수행할 수 있는 소질이 있는 사람을 가리키고 절에서는 사람의 마음그릇을 법기라고 표현한다고 합니다. 수행을 해서 해탈을 이룰 수 있는 마음그릇이 되었는가를 논할 때 쓰는 단어인데요. 우리가 하는 나쁜 말이나 잘못된 행동 등은 점점 마음그릇을 탁하게 만들고 더럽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이 어떠냐에 따라 마음그릇은 커질 수도 있고 깨끗하게도 더럽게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방황하는 이들이 스스로의 마음을 마주하고 더 넓은 마음의 크기를 가질 수 있길 바라는 원영 스님의 비울수록 넓어지는 내 마음의 크기. 탐나는 책과의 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붙잡고 있는 손을 놓기만 하면 된다.
첼리스트 양성원과 국립심포니 오케스트라의 협연이 있다 하여 지인을 통해 어렵사리 교향악 축제 표를 구했다. 명성으로만 듣던 양성원의 첼로 연주를 직접 듣게 되다니 가슴이 마구 콩닥거렸다. 인간의 울음소리와 가장 닮은 악기가 첼로라고 했던가. 하마터면 첼로 선율에 따라 소리내어 흐느낄 뻔했다. 마치 파블로 카살스의 그 유명한 새의 노래처럼. 첼로 선율에 따라 흐느낄 만큼 내가 그동안 뭘 그리 힘들게 살았던가. 그러고 보니 절 소임을 맡으면서 최근 몇 년 동안 고요한 시간이 줄었고 평온한 음악과도 멀어졌다. 그간 간간히 읽던 책들도 먼지가 소복이 쌓였으며 일주일이면 한두 번씩 가던 서점도 더딘 연중 행사가 되고 말았다. 더 이상 좋은 인연들과 전화도 하지 않으며 가끔은 치열하게 마주하던 마음도 생기지 않게 되었다. 아, 그랬구나. 좋아하는 것들과 일이 단절되어 살고 있었구나. 뒤늦게 알아차리고도 실은 돌이킬 방법이 막막하다. 부질없는 것들에 탐착하며 사느라 아마도 나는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나 보다. 사찰 관리하는 일에 치우쳐 나도 모르게 절에 집착이 생겼고 그로 인해 삶도 자유롭지 못하고 평온하지 못했다. 예민한 듯하지만 아둔한 나는 늘 이렇게 뒤늦게 돼서야 그걸 깨닫는다. 그 헛된 집착과 쓸데없는 소유욕을 놓아버리지 못한 채로 말이다. 지금이 나 같은 이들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가 있다. 리처드 바크의 환상이라는 책을 소개한다. 맑은 강물 밑바닥에 군락을 이루고 사는 생물들의 우화를 통해 주제를 풀어간다. 책 속에 나오는 강물 속 생물들은 각자 강 밑바닥에서 바위와 나뭇가지에 매달려 산다. 뭐든 매달려 사는 것이 그들의 생활 방식이다. 이들 중에 매달려 사는 게 너무 싫고 지겹게 느껴지던 한 생물이 있었다. 그는 늘 궁금했다. 만약 내가 손을 놓아버리면 어떻게 될까? 주위 생물들은 생활 방식을 버린다는 둥 뚱딴지 같은 생각을 하는 그가 몹시 걱정스러웠다.
하지만 결국 그는 주위 걱정과 만류를 뿌리치고 잡고 있던 손을 용기 내 놓아버린다. 손을 놓자 강물살에 이리저리 부딪히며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넘기게 된다. 그럼에도 그는 다시 뭔가를 붙잡으려 하지 않았고 어떤 것에도 매달리기를 거부했다. 그러자 이번에는 강줄기의 큰 흐름이 그를 밑바닥으로부터 들어올렸다. 자유롭게 둥둥 떠내려가게 한 것이다. 재밌는 것은 그 다음이다. 멀리서 강물 위를 둥둥 떠내려오는 모습을 하류 생물들이 본 것이다. 밑에서 보면 하늘을 나는 듯 보였다. 그 모습을 보고 하류의 강바닥 생물들은 기적이 일어났다며 환호하고 난리가 났다. 그리곤 갑자기 그를 메시아라 부르더니 자신들을 구원해달라고 외쳤다. 강물 위를 떠내려가던 그는 자신은 당신들이 원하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알려주었다. 우리가 저마다 꼭 붙잡고 있는 손을 놓기만 하면 강물이 우리를 자유롭게 해줄 거라고 말했다. 하지만 강바닥 생물들은 이 말을 듣고도 자신들이 붙잡고 있는 손을 놓지 못한다. 그저 강물 위를 떠내려가는 그를 숭배하며 메시아의 전설을 만들어내고 그 이야기를 대를 이어 여러 생물들에게 전한다. 책 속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는 참 많은 것들을 상징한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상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이나 특정한 자기만의 집착을 놓아버리기만 하면 더 진실하고 자유로운 삶을 영위할 수 있음을 알려준다. 오래된 책이지만 숨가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마치 꼭 필요한 약을 처방해주는 것만 같다. 생각해보라. 우리도 늘 어딘가에 매달리고 집착하며 살아가는 존재물이다. 물속 생물들처럼 손을 놓기만 하면 된다. 매달리지만 않으면 된다. 그러나 그게 참 어렵지 않은가. 설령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다 해도 좋고 싫은 마음에 현재 붙잡은 것들을 내려놓지 못한다. 더구나 자신이 살아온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면 뭔가 큰일이라도 나는 것처럼 생각하니 말이다. 출가를 하든 안 하든 이런 삶의 속성은 비슷한 것 같다. 물론 형태면에서만 본다면 출가자는 한 번쯤 붙잡은 손을 놔본 사람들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이다.
환상 속에 이런 글도 눈에 띈다. 우리들 각자의 내부에 건강과 질환, 부유와 빈곤, 자유와 굴종에 대한 동의의 힘이 놓여있다. 이러한 것들을 통제하는 자는 바로 우리들이지 다른 사람이 아니다. 절로 고개가 끄덕여지는 대목이다. 프랑스의 사상가 몽테뉴가 말하기를 삶의 효용은 얼마나 오래 사는지가 아니라 어떻게 사는지로 결정된다고 했다. 지금 자신의 인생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면 스스로 무엇을 부여잡고 있는지부터 살펴봐야 한다. 그리고 내면으로부터 비워야 한다는 지혜의 목소리가 들린다면 용기를 내어 집착을 내려놓고 조금씩이나마 비워가는 연습을 하자. 시간이 흐른 다음 뒤돌아보면 자신이 비워낸 그 자리에 분명 더 자유롭고 가치 있는 것들로 채워져 있을 것이다. 인연을 끊어주는 절. 찬 기운이 적막마저 삼켜버린 시간. 부처님 전에 향을 사르니 코끝을 타고 향내음이 훅 번진다. 눈을 감고 향기를 찾아본다. 숨을 깊이 들이켜본다. 내 안으로 향이 서서히 밀려온다. 들이켜고 내뱉고 또 들이켜고 내뱉는다. 나는 향기를 따르고 향기는 내 몸을 감싸니 호흡을 통한 둘의 만남이 조화롭고 부드럽다. 때마침 처마 끝 풍경도 바람의 위력에 별 수 없다는 듯 법당의 고요함을 뚫고 수줍게 울려댄다. 비록 도심 속 감자여도 이만하면 마음까지 넉넉해지는 풍경이 아닐 수 없다. 가사장삼을 반듯하게 수하고 찹찹한 자복에 엎드려 이마를 내려놓으니 감사의 마음이 절로 난다. 이렇듯 소박한 일상에선 감사한 일도 많으나 한 해를 보내는 시점에선 스스로에게 물을 것 또한 많다. 1년 동안 잘 살았느냐고, 고운 심성으로 주인은 잘 챙겼느냐고, 혹여 누굴 미워하다가 먼저 긁히진 않았느냐고, 아닌 척 감추다가 상처가 곪진 않았느냐고, 인연은 잘 맺었느냐고, 또한 잘 끊었느냐고. 묻고 싶은 것들도 이리 많으니 묻어두고 정리하고픈 것도 많다는 뜻이리라.
그 중에서도 가장 애타는 심사는 아마 사람들과의 인연일 것이다. 인연이란 단어가 좋은 이미지여서 그런지 누군가 인연이야 하면 금세 얼굴에 화색이 돈다. 이런 인연의 이치는 이미 불교에서도 많이 강조해왔다. 특히 좋은 인연을 가까이 하라고 칡도 소나무를 의지하면 높이 오를 수 있듯 스승이건 벗이건 자신을 성장시킬 수 있는 선한 일을 가까이 하라고 말이다. 누구에게나 삶은 고단하니 좋은 인연에 기대고픈 마음이야 당연하다. 마음을 나누어 서로에게 든든한 기둥이 되어주고 그리움만으로도 세파를 이겨낼 힘을 준다면 그런 인연은 존재만으로도 아름답다. 그러나 인간사 그리 좋은 인연만 맺으며 사는 이가 몇이나 되겠는가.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지만 인생에서 좋은 인연은 손에 꼽는다. 그마저도 만남이 있으면 이별도 있다. 나 또한 올해는 몇몇 인연을 끊어내었다. 어병 같았던 묵은 인연도 정리했고 화를 부르던 인연도 말끔히 비우려 노력했다. 사실 인연을 끊는다는 것은 큰 두려움이다. 더욱이 출가자는 인연을 맺는 일에 익숙하지 않다. 편하게 지내는 것 같아도 늘 불가근 불가원 거리를 두니 마음에 들인 인연의 수는 매우 적은 편이다. 게다가 출가라는 것이 본디 출발부터가 인연을 끊어내고 시작하지 않는가. 마음에 거리를 두고 살아가야만 향기도 더 잘 맡을 수 있고 사람 사이에서도 상처받지 않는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확고하다. 그래도 그동안은 세상에 타협하고 적당히 비위 맞춰가며 살았다. 그렇게 사는 것이 훨씬 낫다고 생각했으니. 허나 지금 생각하면 그것은 내 마음이 맑지 못하고 욕심에 휘둘려 초연하지 못한 탓이었구나 싶다. 나름대로는 그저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둔 거라 생각했지만 그 과정에서 쓸데없이 꾸며 빛나는 삶처럼 보이려 한 것은 한없이 부끄러운 일이다.
일본에는 인연을 끊어주는 절이 있다. 인연을 맺어주거나 끊어주는 신사도 있다. 잊고 싶은 사람뿐만 아니라 담배, 술, 마약 같은 나쁜 습관까지 포함하여 악연을 끊어주는 곳들이다. 유학 시절 인연을 끊어주는 절이 있다는 사실을 처음 접했을 땐 선뜻 납득하기 어려웠다. 하지만 상처 입고 괴로운 사람들이 뭔가를 확실하게 정리하고 새로 시작하고픈 마음에 찾아오는 곳임을 금세 이해할 수 있었다. 자신을 괴롭히는 인연들을 물리치고 당당하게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마침표를 찍어두는 것이다. 그곳이 신성한 곳이면 더 좋지 않겠는가. 화엄경에 이르기를 마음은 화가와 같아서 모든 세간을 그려낸다 하였다. 내 마음 먹기에 따라 인간관계의 그림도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다. 인연 이야기로 돌아가 말하자면 결국 우리의 인연이란 마지막 그림을 잘 그리는 것이 중요하다. 또 언제 어디서 다시 만날지도 모를 그림이기도 하고. 인연의 끝은 헤어짐에 있지 않다. 마지막 원망까지도 마음에서 다 비워내고 태연하게 안부를 물을 수 있을 정도여야 비로소 끝이 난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분을 참는 것으로 끝을 보려 한다. 참는 것으로 본인은 끝났다고 생각하겠지만 글쎄. 그러다 훗날 다시 만나면 가슴에 고인 말들이 봇물 터지듯 쏟아져 세치혀로 칼을 휘두를지도 모른다. 그러니 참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참지 않아도 될 만큼 탁한 마음을 비워내야 한다. 물론 나이가 들면 이마저도 필요 없을 만큼 모든 것에 순응하며 살아갈 수도 있다. 다 잊어버리고 죽을 때까지 홀연히 흘러가는 경우도 태반이다. 하지만 생에 대한 애착이 강할수록 인간에 대한 애증도 쉬 사라지지 않는 법. 그렇기에 더욱 악연을 품고 살아가선 안 된다. 이 생에 다 풀고 가는 게 좋다. 그래야 진정한 마침표를 찍을 수 있으니.
잘 익은 상처에선 꽃향기가 난다 했던가. 복효근 시인의 시처럼 인연을 잘 정리해야 꽃이든 열매든 얻지 않겠는가. 그러니 지난 일들일랑 이참에 정리하자. 고운 인연일랑 아름답게 이어가고 썩은 인연 줄이거든 싹둑 잘라내자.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까? 향 한 자루 사르고 벼루에 먹물을 담는다. 이른 아침부터 화선지를 펼쳐 글 쓸 준비를 했다. 두어 시간쯤 붓글씨를 쓰고 남은 먹으로 그림을 그리고 나니 흐뭇하다. 글도 많이 썼겠다. 이번엔 뜰 앞에 나가 비갠 뒤 맑고 푸른 하늘을 우러러 두 팔 벌려 한껏 품에 안아보았다. 하늘이 나를 아는 것인가, 내가 하늘을 품은 것인가. 도심의 혼탁한 기운과 소음도 맑은 허공이 다 감싸주었는지 그다지 거슬리지 않는다. 오늘은 푸른 기운이 청룡암 도량에 가득하니 긴 잠에서 깨어난 용이 꿈틀거릴 기세다. 청량한 아침 기운에 물난동이 들고 나가 산문 앞 화분에 부어주었다. 그러고는 한참 꽃을 바라보고 있는데 새로 출간된 나의 책을 들고 모처럼 도반 스님이 찾아왔다. 친근한 담소 끝에 도반 스님의 근황을 들으니 요즘 피리를 배운다고 했다. 반갑고 즐거운 소식이다. 비구니 스님의 청아한 피리 소리라니 상상만으로도 멋지다. 평소에는 음악적 재능이 있는 스님이라고 인정하던 터라 더 기대가 된다. 우스갯소리로 조만간 전설의 피리 만파식적이라도 부는 게 아닌가 하며 즐거이 웃었다. 옛 전설에 의하면 만파식적을 불면 혼란스러운 나라는 태평해지고 병든 이는 낫게 되며 가뭄에는 비가 오고 장마에는 비가 그치며 바다에는 풍랑이 잦아든다고 했다. 파도도 근심도 없애준다니 피리 하나로 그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우리 모두에게 하나씩 있었으면 좋겠다. 제 아무리 힘든 상황도 피리 한번 불고 나면 다 해결된다니 말이다.
하지만 그럴 리가 있겠는가. 그런 가피를 주는 피리도 없을 뿐더러 이 험한 사바세계가 피리 하나로 그리 쉽게 변할 턱이 없다. 그럼 이 힘든 세상을 어떻게 헤쳐나가면 좋을까? 불교에서는 처음도 끝도 마음을 잘 다스리는 일에 열쇠가 있다고 본다. 금강반야 바라밀경이라는 경전이 있다. 흔히 금강경이라 부르는 것이다. 금강석처럼 견고한 지혜, 세상을 꿰뚫어 보는 지혜를 말하는 이 경전은 부처님과 제자 수보리의 문답으로 이루어져 있다. 수보리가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최상위 깨달음에 대한 마음을 일으킨 이는 어떻게 머물며 어떻게 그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까? 즉, 마음 다스리는 법을 알려달라는 얘기다. 이 질문에 부처님은 무엇보다 자신을 고집하는 상부터 내려놓으라고 가르쳐 주었다. 세상이 다 허망한데 그깟 상을 내서 무슨 소용이냐는 말씀이다. 금강경에서 말하는 최상의 지혜는 우선 각자의 마음에서 상을 없애는 것이다. 잘난 척, 있는 척, 아는 척 하는 상. 지난날 속 썩고 인간관계에 부대낀 일들을 들여다보면 자기를 고집하는 데서 문제가 생겼음을 알 수 있다. 나는 나대로, 너는 너대로 자기 중심적인 생각이 만들어낸 각자의 아집이 불씨가 되어 화를 키운 것이다. 금강경에서는 상을 네 가지로 나누어 설명한다. 자기 중심적인 생각으로 자신을 내세우려는 아상, 상대를 평등하게 대하지 않고 우월감으로 생명을 차별하여 대하는 인상, 스스로를 열등하게 보는 중생상, 목숨에 집착하여 연연해하는 수자상이다. 이렇게 인간의 욕망과 절망을 다 담고 있는 상을 버리는 연습이 곧 마음을 다스리고자 하는 이들이 해야 할 수행이다. 자기를 내세워 뽐내고자 하는 생각, 아집이나 편견, 고정관념 등이 기본적인 상조차 버리지 못하면 결국 풍랑이나 탓하며 고해를 건널 수밖에 도리가 없다.
다행히도 불교에서는 우리 모두에게 만파식적과 같은 피리가 이미 갖추어져 있다고 본다. 달리 밖에서 애써 구하지 않아도 내 안에 있는 것을 꺼내어 볼 수만 있으면 된다고 말이다. 피리를 부는 것은 곧 마음을 비우는 일, 상을 내려놓는 일에서부터 시작된다. 비우고 버리고 나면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고 더 아름다운 역사를 써내려갈 수 있다는 사유 방식이 깔려있다. 불과 1, 2년 전만 해도 나는 온전치 못한 생각들을 자주 했다. 어떤 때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쉬고 싶었고 어떤 때는 모든 인간관계를 다 끊어버리고 싶었으며 심할 때는 그만 죽었으면 하고 바랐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다. 생에 대한 집착도 즐거움도 남아있지 않았고 오로지 요구받은 삶만을 사는 수동적인 삶의 방식도 몹시 싫었다. 그러나 조금씩 마음을 다스려가며 경전을 공부하며 그러던 와중에 내 생각의 헛됨과 틀린 부분들을 많이 깨우쳤다. 다행히 지금 이 글을 쓰고 있는 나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뎌낸 후에야 가질 수 있는 삶의 힘을 조금이나마 갖게 된 것 같다. 오랜 시간 괴롭게 인생을 살아왔어도 괜찮다. 지금부터 마음을 잘 쓰면 그간의 힘든 삶은 누군가를 살리는 걸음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살면서 곰삭지 않고 파릇파릇하기만 한 인생을 누가 믿겠는가. 세상에 썩은 것은 대개 다 버려지지만 이제부터라도 마음을 잘 쓰면 과거의 아픈 경험은 새로운 씨앗을 키워내는 걸음으로 쓸 수 있다. 아프고 속이 썩어 문드러진 만큼 누군가를 살리는 귀한 걸음이 될 것이라 나는 믿는다. 사람은 생각한 대로 변한다. 내 마음 씀씀이가 주위와 세상에 끼치는 영향력은 결코 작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 누군가 어떻게 마음을 다스려야 하냐고 물어오면 일단은 자신을 내세우려는 상부터 내려놓으라는 이야기를 떠올리면 좋겠다. 상을 내려놓아야 비로소 관계도 원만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질 테니까. 용이 형상을 한 흰 구름이 파란 하늘을 헤엄쳐간다. 오늘의 낭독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